아, 풍력발전기를 돌리고 그 히터봉을 다이렉트 연결하니까 부하가 너무 세서 안 돌아갔어요. 그래서 어, 히터봉을 메인 파워박스에, 파워뱅크에 연결을 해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. 그러면 선을 이렇게 해서 조인을 시켜서 파워박스로 들어갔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선을 쭉 따라서 자, 파워박스에 들어갔어요. 지금 여기에 연결해 놨고요. 지금 배터리 전압이 십삼 볼트, 요거는 요거 두 개는 지금 태양광, 요거 삼백 와트, 요거 이백 와트 연결해 놨고요. 여기에 사백 와트 풍력발전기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해서 지금 온도가 요거는 요 선은 이제 지금 온도가 십 도? 십이 도 나오네요. 지금 십이 도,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, 아, 두 시, 두 시 삼십 분이고요. 이따가 한 삼, 한 시간 후에 한번 볼게요. 물 온도가 얼마나 찼나? 또 찍겠어요. 한 시간 후에 한번, 아하, 한 시간 정도 흘렀거든요. 한번 지금 온도가 볼게요. 온도가, 어, 이십 도 정도 됐네요. 물 보면 물방울 송골송골, 히터봉에 물방울 송골송골 맺혔네요. 아, 한 시간 정도에 한 오 도 정도 올랐으니까 오 도, 한 칠, 육 도, 칠 도 보면 조금 이제 뭘까, 시간 좀 뭐 한 서너 시간 되면 진짜 삼십 도까지, 삼십 도나 사십 도 정도는 올라갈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어, 햇빛도 이제 해 떨어지길라 그러고 보면 지금 배터리 파워박스에 뭐야, 파워박스에 보면 지금 아, 햇빛이 돌아서 이제 음, 그래도 지금 어, 풍력 발전은 아, 배터리 전압 지금 십이 점 오 볼트, 요거는 그래요. 배터리 전압이 얼마 정도 됐는지. 지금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세 개가 있는데, 아, 지금 컨트롤러가 네 개가 되어 있고요. 한 개는 풍력발전, 요 세 개는 태양광. 근데 같이 연결해도 상관없더라고요. 배터리는 세 개 다 십이 점 오 볼트씩 나오네요. 저 맨 끝에 거는 안 보이네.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, 세 개. 아직 배터리 여유는 있어서 그냥 돌려도 그 뭐랄까 저거 어 히터봉 아직 여유는 더 돌릴 여유는 있습니다. 확실히 해랑 풍력이랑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낮에 온수 데폈다가 저녁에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 따라서 쭉 가면 가면 풍력발전기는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파워박스로 해서 파워박스에서 바로 히터봉을 뺐어요. 그래서 선 따라서 쭉 가면 그냥 히터봉 지금 이십 도, 이십 도 나오네요. 이십 도. 히터봉은 물방울 송골송골 다 맺혔고요.